오늘의 우주, 오늘의 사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돌을 꿈꾸는 고등학교 이 학년 김예진이라고 합니다. 사실 제가 처음부터 아이돌을 꿈꾼 건 아니었어요. 작년에 저는 하고 싶은 것 하나 없는 그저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. 미래에 대한 계획 없이 그저 수업 시간엔 수업을 듣고 쉬는 시간엔 잠이나 자는 그런 학생. 그러던 어느 날, 야, 폰 뚫리겠다. 뭘 그렇게 열심히 봐?
나 지금 우리 오빠들 영상 보고 있거든? 너 말 걸지 마라.
오빠들? 너 외동 아니었어?
아, 답답해. 친오빠가 아니라 아이돌.
아, 난 또. 근데 그 아이돌이란 게 그렇게 좋아? 난 잘 모르겠던데.
아, 얘가 뭘 모르네. 야, 이거 봐봐 한번. 안 좋아할 수가 있어? 어때? 우리 오빠들 멋있지? 난 죽이지?
응, 멋있다, 완전.
그래, 야, 잘생긴 건 기본에 춤도 잘 추고 노래까지 잘해. 완벽하잖아, 이 정도는.
예슬아, 나 하고 싶은 거 생겼어.
뭔데?
나 아이돌 할 거야.
미쳤냐?
왜?
야, 아니, 그, 그게 아니라.
그때 영상 속 아이돌의 모습이 제겐 너무나 눈부셨고 저는 홀린 듯이 아이돌을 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.
한데.
아이돌이 되기 위해 저는 학원에 들어가 예술고등학교로의 편입을 준비했습니다.
어느 출발선에 서 있어도 너의 곁으로 걸어갈게. 기다려줘
제가 존경하게 된 그 아이돌이 졸업했다는 곳으로요.
따뜻한 두 손을 뻗어줄 테니까.
짧다면 짧은 준비 끝에 실기시험을 치렀습니다.
그리고 그 결과 저는 아주 멋지게 그 학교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저와 같은 꿈을 가진 친구들과 함께 꿈을 향해 나아갈 생각을 하니 너무나 설레었죠. 그러나 그 설렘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 저기, 안녕. 저기,
뭐야. 첫날부터 짜증나게 하고 있어.
이곳의 분위기는 서로 간의 경쟁과 시기 질투로 가득 찬 마치 전쟁터와 같았거든요.
야, 쟤야 쟤. 첫날부터 정보 얻어내려고 나한테 들이대네.
아, 제가 그 편입생이야? 그냥 무시해.
아, 그니까 쟤가 뭘 알겠냐?
용기 내어 건넨 인사는 어느새 선전포고가 되어 있었고, 순환한 예점을 생각해서 내가 봐준다. 조심해라.
오, 예진이 잘하는데 말 안 하면 전학 온 줄도 모르겠어.
감사합니다.
뭐야, 나보다 못하는데? 딱 봐도 기 세워주려고 하는 말인데 좋아하기는.
쟨 진짠 줄 알겠지?
야, 저 정도면 나도 하겠다.
선생님의 따뜻한 칭찬은 다른 애들의 차가운 견제에 덮여졌습니다.
이야, 꿈도 크다. 요즘은 뭐 개나 소나 다 아이돌 하는 줄 아나 봐.
뭐야? 쟤 빡친 거야?
야, 쟤는 뭐 저런 걸로 삐지냐?
야, 뭘 자꾸 수군거려. 이러다 얘가 너네 학폭으로 찌르면 어쩌라고.
야, 찌를 수 있었으면 찔렀겠지. 안 그러냐?
야, 조용히 해. 진짜 큰일 난다니까? 그치?
어쩌다 보니 처음으로 마주하는
예진아, 여기.
사무치게 아픈 말 한마디에 내가 더 싫어도 신경 쓰지 말자. 우리 목소리로 어디서라도 부르자.
너 예고 생활은 좀 어때? 막 애들 막 잘생기고 예쁘고 막 그러지?
야, 넌 오랜만에 만났는데 겨우 할 말이 그거냐?
에이, 야, 궁금하잖아. 근데 너 애가 이렇게 좀 지쳐 보이냐? 하루 빨리 예고 가고 싶다고 노래 부를 때는 언제고?
그랬었지. 이런 곳일 줄 알면 안 그랬을 텐데.
왜 뭐 힘든 일 있었어?
벨소리가 울릴 때 겁이 나 심장이 멈춰 놀라는 요즘 혼자 지내고
헐, 완전 쓰레기들이네? 아니, 지들이 못하는 거 가지고 왜 너한테 시비야?
아니야, 걔네도 잘해. 나보다 훨씬 전부터 배워왔던 애들인데.
야, 너가 못했으면 예고 실기 어떻게 합격했는데?
그런가? 그렇게 생각하니 또 네 말이 맞는 것 같다.
많이 힘들어?
아니야, 괜찮아. 이렇게라도 말하고 나니까 좀 나은 것 같아.
쉽지 않았지만
말은 이렇게 했지만 사실 괜찮지 않아요. 오랜만에 친구와 대화를 나누다 보니 평범했던 예전이 그리워지기도 하고 제가 이쪽에 재능이 있는 건지 의심이 되기도 해요.
사무치게 아픈 말 한마디에 네가 더 싫어도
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을 계속 걸어도 되는 걸까요? 지금이라도 다시 돌아가 새로운 길을 찾는 게 나을까요? 어느 쪽이든 다시 예전처럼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?
꽤 어려운 고민을 하고 계셨네요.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딱 하나뿐인 것 같아요. 사연자님은 아직 젊고 어떤 선택을 하던 절대 늦지 않았다는 것. 그리고 나머지 말은 노래로 대신할게요. 오늘의 우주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.
어쩌다 보니 처음으로 마주하는 내일이라도 사무치게 아픈 말 한마디에 내가 더 싫어도 신경 쓰지 말자. 우리 목소리로 어디서라도 부르자. 청춘찬가.